관계부처 합동으로 고용률 칠십 퍼센트 로드맵을 확정 발표하고자 합니다. 이번 대책이 과거 대책과 다른 점은 비단 정부만의 대책이 아니라 노사정 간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하고 노사정 일자리 협약을 추진 동력으로 삼고 있다는 점에서 노사정이 함께 참여하는 대책이라는 데 있습니다. 대책의 주요 내용은 첫째, 창조경제를 통한 일자리 창출, 둘째, 일하는 방식과 근로시간의 개혁, 셋째, 핵심 인력의 고용 가능성 제고, 넷째, 사회적 책임과 연대 강화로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연간 실근로시간을 천구백 시간 이하로 단축하겠습니다. 바로 내년부터 실무급 인력을 시간제 일반직 공무원으로 채용할 계획이며 시간제 교사 채용의 법적 근거도 마련하겠습니다. 여성 근로자의 가장 큰 어려움인 육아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육아휴직 연령을 현행 육 세에서 구 세로 확대하는 등 여성 근로자가 눈치 보지 않고 필요한 시기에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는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겠습니다. 청년 일자리도 공공부문이 솔선하겠습니다. 내년부터 삼 년간 공공기관 정원의 삼 퍼센트 이상을 청년으로 고용하고 직무 역량 중심의 열린 스펙 초월 채용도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국가 직무능력 표준을 산업계 주도로 개발하고 이를 활용하여 특성화고 등 직업교육과 직업훈련 과정을 개편함과 동시에 자격체계도 정비함으로써 능력중심 사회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육십 세 정년제의 조기 정착을 위하여 정년연장 지원금 제도를 도입하는 한편 임금직무센터를 설치하여 육십 세 정년을 계기로 임금직무체계를 합리화 선진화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노사가 서로 긴밀히 협력하는 일입니다. 정부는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을 위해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저 자신도 이번에 발표한 과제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실행되고 있는지, 어떠한 성과를 내는지를 지속적으로 꼼꼼하게 챙겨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